이제, 어, 음악 정보를 다루는 이제 실습에 대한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습에 대한 목표는 무엇이냐면은 음악 정보를 다루는 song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클래스의 property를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기능을 작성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song이라는 클래스가 하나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이제, 어, new 파일을 하고요. 이제 Objective C 클래스를 선택을 하고 그 클래스를 song이라고 작성합니다. 부모 클래스는 이제 엔에스오브젝트이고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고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음악 정보에는 이제 즉 이 song이란 클래스가 다루는 데이터들은 이제 음악 제목과 이제 가수 이름, 그 다음에 재생 길이에 대한 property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property로 정의하겠습니다. 타이틀이라고 작성을 하고요. property에서 이런 식으로 음악에 대한 제목과 가수 이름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재생 길이는 그냥 간단히 integer 타입으로 어, 이렇게 property를 작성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메인으로 가가지고 요 음악 객체를 몇 개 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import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입력을 하고 song 객체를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음악 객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음악 객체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입력해야 되겠죠? song 클래스에서 작성한 이제 그 property를 이용해서 어, 음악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제목은요, 이제 현재 인기 가요 순위에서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음악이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네요. 부른 사람은 아이유고요. 음악에 대한 길이는 그냥 임의로 그냥 백 초 정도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song 클래스를 만들고 song 클래스에다가 이제 음악에 대한 제목, 가수, 그 다음에 길이를 다루기 위한 property 선언을 하고 그에 대한 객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할 것은 이제 이 객체를 만드는 이제 또 추가적인 이제 method를 작성해 봐야죠. 일단은 할 거는 init에다가 파라미터를 추가하는 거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ng 클래스의 이제 header 파일로 가서 init with title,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제 제목과 아, 가수 이름까지만 작성하고 여기에 대한 구현 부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nit method에는 self에다가 어, 부모 클래스나 아니면은 어, 초기화돼야, 돼, 초기화돼야 되는 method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return self로 끝나도록 합니다. 어, init method에서 이제 파라미터로 전달받은 이제 초기화 데이터들은 이제 멤버 변수에다가 설정해 주도록 작성해야 됩니다. 어, property로 선언되는 데이터들은 이제 self 점 이용해서 사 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underbar를 붙은 멤버 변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init with title, artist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가 있는 init method를 더 추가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이걸 이용해서 이제 메인 점 엠으로 와서 이제 두 번째 노래 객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init with title에서 제목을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가수는 이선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음악 객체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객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두 번째 객체를 만들 때는 init에다가 이제 파라미터가 있는 예, 초기화 method를 이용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factory method를 한번 작성해보고 factory method를 이용해 봐야 되겠죠. Factory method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클래스의 header 파일로 가서 factory method를 일단 선언하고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Factory method는 클래스 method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factory method의 이름은 클래스의 이름으로 어, 시작하도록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했고요. 어, 좀 시간 관계상 이제 재생 시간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factory method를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Factory method가 하는 일은 객체를 만들어서 return하는 게 factory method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factory method에서 객체를 만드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alloc의 init을 할 겁니다. 이번에는 아, 파라미터가 있는 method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러면 기존에 작성되어 있는 코드를 재사용하는 이제 좋은 방법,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시 메인으로 와가지고 이제 세 번째 객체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객체를 만들 때 이번에 아, 조금 전에 작성했던 어, 그 factory method를 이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제목은 어, 뭘로 할까요? 예, 가요 순위에서 노래에 대한 정보를 골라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객체를 alloc의 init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alloc의 init with title, 네, 이 method를 만들어 봤고, factory method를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 해야 되는 내용은 이제 이 음악의 재생 기능을 넣는 거죠. 그래서 song이라는 클래스에다가 play라는 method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song에다가 play라는 method를 선언을 합니다. 재생은 별도로 이제 반환 타입이 필요 없기 때문에 play로, void의 이름은 play로 작성하고요. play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음악 재생에 대한 동작을 할 것입니다. 음악 재생하는 기능은 어, 단순히 콘솔에다가 정보를 출력하는 것으로 이제 그 기능으로 이제 재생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nslog를 이용해서 음악 재생에 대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음악 재생 중. 그 다음에 정보가 필요하죠? 간단히 그냥 제목만 가지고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음악에 대한 재생 기능까지 만들었고요. main 점 m에 가서 내가 만든 음악 객체에다가 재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run을 하면 음악을 재생했고요. 음악 재생에 대한 어, 그 결과가 콘솔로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저 조금 더 기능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제 첫 번째 실습에 대한 어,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